십자말 종합 퀴즈. 한 군데에서 여러 가지 물건을 살 수 있도록 상점들이 모여있는 곳을 이릅니다. 역 쪽에 땡땡땡이 새로 오픈했대. 주말에 놀러가자. 처럼 사용합니다. 젓가락이나 포크 따위의 도구를 사용하지 않고 손으로 집어 먹는 음식을 통틀어 이르는 말입니다. 일본 드라마를 줄여 부르는 말입니다. 서로 한번 만나 인사나 나눈 정도로 조금 앎을 뜻합니다. 저 사람과는 처음 만나는 겁니다. 땡땡땡도 없었어요. 처럼 사용합니다. 마음이 흐뭇하도록 넉넉하게 라는 의미입니다. 자, 먹을 것을 땡땡땡 준비해뒀습니다. 어서 드시고 쉬시지요. 처럼 사용합니다. 말이나 행동이 주제넘게 라는 뜻입니다. 땡땡 여기가 어디라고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냐 처럼 사용합니다. 예전에 남자가 정식으로 갖추어 입을 때 머리에 쓰던 모자입니다. 말총, 가죽, 헝겊 따위로 만들었으며 탕건과 비슷하나 턱이 없습니다.
어떤 곳에 몰래 숨어 들어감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바로 이곳을 통해 적진에 땡땡할 계획입니다. 처럼 사용합니다. 정당한 이유 없이 남의 나라에 쳐들어가는 사람을 뜻합니다. 우리는 우리 땅에서 땡땡땡을 몰아내야만 합니다. 처럼 사용합니다. 영리를 목적으로 하지 않고 개인 또는 개인의 가정에서 전용하는 자동차를 이릅니다. 어떤 일을 하는 데 드는 돈을 의미합니다. 이 일은 땡땡이 얼마나 드는지 상관없이 무조건 해내야 합니다. 처럼 사용합니다. 문서 따위에서 그 내용에 참고가 될 만한 사항을 보충하여 적는 것 또는 그 사항을 뜻합니다. 개인적인 의견은 땡땡이라고 적힌 곳에 적어주세요. 처럼 사용합니다. 물건을 창고에 넣음을 의미합니다. 어제 새 물건이 땡땡됐습니다. 가게로 방문하시면 드리겠습니다. 처럼 사용합니다. 비밀이나 자기에게 불리한 사실을 말하지 못하도록 하는 일 또는 그런 수단을 뜻합니다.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이어지는 비탈진 곳을 말합니다. 지금부터는 땡땡땡 길로 올라가야 합니다. 모두 힘내세요. 처럼 사용합니다. 아랫사람의 부름에 대하여 대답할 때 하는 말입니다. 땡땡 나 여기 있다. 그만 불러라. 처럼 사용합니다. 마실 수 있는 물을 의미합니다. 이 물은 마실 수 있는 땡땡땡입니다. 안심하고 마시세요. 처럼 사용합니다. 기술이나 지식 따위를 전하여 받음을 이릅니다. 이 요리는 제 스승님으로부터 땡땡 받은 비법으로 만든 요리랍니다. 처럼 사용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